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플래티넘 유기화학 제5장의 10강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치환 제거 반응을 비교할 거예요. 자, 어찌 보면 5장에서 여러분이 시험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제일 필요한 부분이 여기 부분일 거예요. 치환 반응과 제거 반응을 비교하는 거. 그러니까 어떠한 구조적, 어떤 뭐 물질들이 제시가 되겠죠. 화합물이 제시가 되고 어떠한 시약이나 조건이 제시가 됐을 때 이게 어떤 반응이 우세하게 진행되는지 그거를 결정하는 게 가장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설명드린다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어쨌든 치환 반응, 제거 반응, SN2, SN1, 그 다음 E2, E1 반응, 그 개념들에 대해서는 조금 전체적으로 머릿속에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들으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치환 반응과 제거 반응은 경쟁적으로 일어날 수가 있어요. 자, 요게 지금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많이 다뤘던 할로젠 알킬 화합물이죠. 이쪽에 leaving group으로 쓰인 게 지금 우리가 할로젠인 거잖아. 그쵸? 할로젠 알킬 화합물인 거고, 자, 저 할로젠 알킬 화합물, 할로젠의 전기 음성도가 크기 때문에 여기 탄소 원자의 델타 플러스 성격이 크고요. 그 다음에 그 성격이 이쪽 인접한 탄소 원자에 존재하는 수소 원자까지 연결이 되죠. 그래서 이쪽에 수소 원자가 염기로부터 제거가 받는 쪽, 그렇게 진행되는 게 제거 반응이 되는 거고, 여기 친전자성 탄소 원자가 친핵체로부터 직접 공격을 받는 건 치환 반응 형태로 진행되는 거죠. 그래서 친핵체는 친전자성 탄소 원자를 직접 공격하고 염기는 베타 수소로 직접 공격한다. 근데 일단은 좀 더 에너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점이 있는 거, 에너지적인 측면이라보다는 전자적인 밀도 차이로 봤을 때 조금 더 유리하게 진행될 수 있는 거는 이게 일반적으로 좀 더 유리하죠. 왜냐하면 여기 탄소 원자의 전자 밀도가 낮은 특징이 더 클 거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게 진행되지 못하는 경우에 진행되는 게 요 대체 반응으로 진행되는 염기를 이용하는 제거 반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를 직접 공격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건 치환 반응이죠. 치환 반응. 그리고 여기 수소 원자를 제거해서, 즉 베타 수소를 제거해서 이중결합 만들고 이탈기가 떨어지는 거. 이게 뭐예요? 얘가 제거 반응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구조적인 특징에 따라서 치환 반응과 제거 반응은 선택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 경쟁을 하긴 하는데 뭐가 좀 더 우세하게 진행되는 반응들이 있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들 확인해 주시는 게 이번 시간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될 거고, 자, 어찌 보면 이게 다죠. 일단 제가 치환 반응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SN2 반응에서 설명드렸던 것 중에 SN2 반응의 친핵체를 설명을 하면서 그 친핵체 파트의 가장 마지막에 뭘 설명드렸죠?
그 전자쌍을 가지고 공격하는 물질의 성격이 친핵성 성격이 큰 건지 염기적인 성격이 큰 건지 그거를 비교해 드렸어요. 그래서 친핵체가 강친핵체냐 약친핵체냐, 염기적인 성격으로 쓰이는 게 강염기냐 약염기냐, 그렇게 해서 총 4가지 형태로 그 반응에 참여하는 비공전자쌍을 가지고 있는 물질을 정리했거든요. 그게 되게 중요해요. 꼭 기억해 두셔야 돼. 자, 강친핵체 강염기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들은 보통 이제 O-, M- 성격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 질소 원자나 산소 원자에 결합되는 알킬기들, 그 알킬기들의 크기가 작죠. 그래서 강친핵체 강염기적인 성격을 모두 다 가지고 있는 거고, 약친핵체 강염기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는 비공전자쌍의 반응성은 둘 다 큰데 저 경우는 이제 친핵체로서 쓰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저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은 그 구조적인 입체적인 크기 때문에, 그 물질이 가지고 있는 입체적인 크기 때문에 친핵체로 쓰이기는 어려운 성격이고 염기적인 성격으로만 쓰이게 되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게 뭐예요? 알킬기의 크기가 큰 T-butoxide 계열, 포타슘 T-butoxide 같은 T-butoxide 계열이 요 약친핵체 강염기 성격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일단 기본적으로 분석하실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강친핵체 약염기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 요거에 해당하는 시약들을 조금 기억을 잘 해두셔야 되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sulfur 원자를 포함하고 있는 거, 그다음 I-, iodide 이온을 포함하고 있는 것들, 그거를 기초로 해서 거기 나와 있는 시약들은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왜? 요거를 가지고 굉장히 많이, 요거와 이거를 가지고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문제상에서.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중성이면서 뭐 이제 친핵체적인 성격도 약하고 염기적인 성격도 약한 것들. 이렇게 해서 총 4가지 카테고리 구분했어요. 그래서 어떠한 반응 기질이 제시가 될 거잖아. 할로젠 알킬은 여기 있잖아요. 할로젠 알킬과 반응하는 또 다른 시약들이 제공이 될 거잖아요. 그게 저 4가지 카테고리 중에 어디에 들어가는지 일단 파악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그 다음에 할로젠 알킬을 이제 분석을 하는 건데, 할로젠 알킬은 메틸이나 1차, 그 다음에 2차, 3차로 구분해 주시면 되고, 메틸과 1차 같은 경우는 확연히 특징적이죠. 3차와 이제 굉장히 특징적으로 반대적인 성격을 보이게 되죠. 그래서 그 내용까지 기억해 두시면 되고, 자, 그래서 메틸과 1차 할로젠 알킬 같은 경우에 강친핵체 강염기가 쓰이게 된다. SN2 반응이 당연히 유사하게 진행이 돼요. SN2 반응이. 자, 그리고 3차 같은 경우는 친핵체로서 공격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제거 반응, E2 제거 반응이 유사하게 진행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 2차 할로젠 알킬 같은 경우에 강한 친핵체 강염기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 가장 대표적인 게 sodium ethoxide, sodium methoxide 같은 거예요. 그러면 E2 반응이 우세하게 진행됩니다. 여기에 물론 SN2 반응도 진행되긴 하지만 이게 우세한 거예요. E2 반응이 우세한 거예요. 얘도 일어날 수는 있어요. 자, 그 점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약친핵체 강염기 성격, 입체적인 크기가 큰 거. 그러면 메틸 1차 할로젠 알킬이나 3차 할로젠 알킬 다 여기 셋 다 얘는 E2 반응이 우세한 거죠. 얘는 E2 반응이 우세해요. 그럼 이거는 문제로 잘 나올까요? 잘 안 나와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강친핵체 약염기적인 성격. 당연히 강친핵체 성격이니까 메틸과 1차는 할로젠 알킬에서 SN2 반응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반응 기질이에요. SN2 반응이 잘 일어나고. 그리고 요거. 진짜로 문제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요거 비교하는 거예요. 요거. 요것과 요거 비교하는 거. 이게 제일 많이 나와요. 강친핵체 약염기 성격인 게 2차 할로젠 알킬과 반응한다. 얘는 SN2 반응이 우세한데 물론 여기도 약간의 염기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근데 얘는 굉장히 적어요. 굉장히 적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비율로 봤을 때 여기가 만약에 한 6대 4 정도 됐다. 그럼 얘는 9대 1 정도 돼요. 6대 4 대 9대 1 정도. 그러니까 비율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요. 여기는 거의 SN2 반응으로 진행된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자, 그리고 이제 메틸 1차 같은 경우에 약친핵체 약염기가 사용이 된다. 지금 저거는 SN1이나 E1 반응이 진행되는 반응 조건들이겠죠. 탄소 양이온 중간체를 거쳐서 진행되지 않고요. 얘는 둘 다. 이거 선택성 거의 없어요. SN1과 E1은 그냥 세트로 묶어서 반응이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테이블만 여러분이 정리를 하실 수 있으면 문제 푸는데 거의 끝이에요. 거의 8알은 다 한 겁니다. 자, 몇 가지 예제를 보고 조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할로젠 알킬의 차수가 1차, 2차, 3차인 경우죠. 이게 sodium ethoxide. 이게 보통 우리가 NaOET라고 쓰는 sodium ethoxide인데, sodium ethoxide는 성격이 뭐죠? 아까도 나왔지만 강친핵체고요. 강염기입니다.
그러면 저거는 차수에 따라서 확연히 구분이 됐었죠. 그쵸? 자, 앞쪽에 다시 한번 볼까요? 헷갈리시면 강친핵체 강염기. 메틸과 1차는 SN2가 우세하고 2차는 E2가 우세하고 3차는 E2가 우세하고. 얘는 E2만 일어나겠지. E2만 일어나는 거고 얘는 E2가 우세하게 진행되는 거죠. 오케이? 자, 보세요. 1차, 뭐? 치환 반응이. 근데 제거 반응도 간혹 일어나기는 해요. 근데 얘가 우세한 거지. 얘 치환 반응이잖아요. 그쵸? 2차는 제거 반응이 우세하다고? 여기 있네. E2 제거 반응이. 치환 반응보다. 제거 반응이 우세하다고요? 오케이? 자, 3차 같은 경우는 뭐? 거의 100% E2 반응만. 그럼 당연하겠지. 치환 반응이 일어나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저 할로젠 알킬의 차수에 따라서 강친핵체, 강염기적인 성격이 존재할 때, 처리했을 때 어떤 비율로 얻어지는지. 3차는 100% E2 반응, 1차는 SN2 반응이 우세하게 진행된다. 여기에 E2 반응까지 물론 일어날 수도 있긴 하니까, 근데 그 비율 차이가 이제 꽤 크게 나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거의 SN2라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고, 2차의 경우가 SN2와 E2가 경쟁적으로 일어나는데 뭐가 더 우세하다? E2가 더 우세한 비율로 진행된다. 자, 그 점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거는 반응 기질이 2차로 똑같아. 얘는 뭐죠? 강친핵체 약염기 성격이야. acetate라고 부르는데 얘는 강친핵체 성격이고 약염기 성격이에요. 얘는 ethoxide잖아. 얘는 ethoxide 뭐? 강친핵체이면서 강염기 성격. 자, 그러면 이건 앞쪽에 나왔던 것처럼 SN2 반응과 E2 반응이 경쟁적으로 일어나는데 어떤 비율이 높다? 제거 반응의 비율이 높다. 자, 그런데 요거 SN2 반응으로만 진행되는 거죠. 강친핵체 약염기 성격으로 진행되는 거의 100%. 근데 뭐 꼭 100%가 아닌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거의 우세하게 치환 반응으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진짜 제일 많이 나와요. 2차 가지고 이 친핵체나 염기의 성격, 그거를 가지고 대략적으로 이제 어떤 화합물이 더 우세하게 만들어지는지 그걸 고르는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니까 꼭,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 여기에 해당하는 물질 꼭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2차인 경우에 여기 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강친핵체 약염기, 강친핵체 강염기. 얘는 methoxide, 얘는 methylthiolate라고 부르는데 CH3S. Sulfur가 들어가잖아요. 무조건 치환 반응이야. 100%. 얘는 제거 반응.
이것도 치환 반응이 일어날 수도 있긴 한데 치환 반응이 일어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거의 여기는 거의 제거 반응이 우세하게 진행된다라고 표현은 되어 있네요. 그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산의 종류에 따라서 이제 경쟁이 일어나는 걸 볼 건데, 자, 이게 되게 중요한데, 자, 보세요. HCl과 H2SO4. 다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산이냐면은 양성자성 산이라고 불러요. Protic acid라고 얘기를 하죠. 다 산성 수소원자들을 포함하고 있어요. HCl, H2SO4. 자, 그러면 HCl은 산을 제공해주고 나면은 생성된 게 Cl-잖아요. 얘가 산이고 얘가 짝염기예요. 아유, 너무 붙였었구나. 그러면 다시 한번 HCl이 산이고 여기서 H를 제공해주고 나면은 Cl-가 생성이 되죠. 그 다음에 H2SO4. 얘는 산을 제공해주고 나면은 HSO4-가 생성이 되거든요. 자, 근데 이 물질의 성격이 완전 달라요. Cl-는 둘 다 짝염기 형태니까 염기성 효과 가지고 있겠죠. 염기성 효과 가지고 있는데 Cl-는 친핵성도가 있어요. 친핵성도가 있어. 친핵성도가 있다고. 그래서 친핵체로 쓰일 수 있는 거야. 반면에 HS4-는 친핵성도가 없어요. 없어. 없어요. 무자예요. 무자. 유자, 무자. 친핵성도가 있고 얘는 친핵성도가 없습니다. 얘는 only 뭐야? 얘는 only 염기만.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HCl과 H2SO4. 여기는 HBr도 같은 개념일 거고 HI도 같은 개념일 거고. 그럼 이거와 같은 개념의 성격이 뭐냐면 H3PO4. 그 다음에 toxic acid라고 부르는 거. 이것들이 그런 비슷한 성격이에요. 이게 없어. 이게 없어. 이게 없어. Only 염기로만 써요. 친핵성도가 없어. 자, 그러니까 봐봐. 자, 여기는 이제 알코올이긴 한데 여기에 산성 수소원자가 붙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죠. 요건 할로젠보다 더 좋은 이탈기야. 그냥 이탈기야. 이탈기야. Leaving group이야. 이건 알코올 파트에서 다시 나올 거야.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3차 할로젠 알킬과 같은 compound, 같은 화합물 계열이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뭐가 되겠어? 떨어지겠지? 떨어져. 여기 산 H 플러스라고 하는 걸 제공하면 얘가 떨어져. 그럼 중간체로, 이거 둘 다 중간체로 뭐가 생성되는 거냐면 3차 탄소 아민이 생성된 거야, 지금. 중간체로 다 여기 생성된 거야. 그럼 얘는 무슨 성격인 거지? 친전자체 성격으로 쓰이는 거죠. 아니면 여기 수소원자가 있으면 이제 염기성 성격으로 쓰일 수 있지만 친전자체로 쓰일 수 있어. 자, 그러면 HCl은 H를 얘한테 주고 생성된 게 Cl-잖아. 얘는 뭐가 있다고? 친핵성도가 있다고. 그러면 얘가 친전자성 원자니까 Cl-가 여기로 공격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전형적인 친핵체와 친전자체 간의 반응으로 이게 생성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무슨 반응으로 진행되냐면 SN1의 치환 반응으로 진행돼요. 치환. 이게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뭐야? Cl-가 친핵성도가 있었기 때문에. 자, 그런데 황산을 처리했더니 이게 만들어졌어. 그리고 생성된 게 HSO4-야. 근데 얘는 뭐가 없어? 친핵성도 없어. 염기로만 쓰여. 여기로 공격하지 못해. HSO4-가. 염기로만 쓰여. 그럼 어떤 역할을 하겠어요? 수소원자를 공격하겠지. 친핵성 탄소 원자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수소원자를 공격한다고. 여기 수소원자를 HSO4-가 공격한다고. 그래서 이중결합을 생성하는 쪽에 제거 반응으로 진행돼요. 사용하는 산의 종류에 따라서 반응 메커니즘 자체가 아예 확연히 달라지는 거예요. 되게 중요합니다. 되게 중요해요. 꼭 기억해 두시고, 그런 비슷한 계열의 성격의 물질, 산들. 이거 전체 다 양성자성 산이야. 근데 이런 특징들이 있다는 거죠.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중요해요. 진짜 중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중요해요. 산의 성격에 따라서 반응 메커니즘을 잘못 결정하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러면 또 아예 틀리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복습해 두시고 뒤쪽에 관련된 문제 풀어보고 이번 시간 강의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각 반응의 생성물 구조를 그리시오. 혼합물로 얻어지는 경우는 주 생성물도 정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1번을 보시면 지금 할로젠 알킬 반응 기질은 1차고요. 자, 사용하는 염기가 이게 이제 potassium T-butoxide라고 부르는 염기가 되죠. 이거의 성격은 그렇죠, 강한 염기예요. 근데 약한 친핵체죠. 그래서 강한 염기인데 약친핵체예요. 친핵성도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염기적인 성격이 주로 이제 관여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1차 할로젠 알킬임에도 불구하고 치환 반응이 일어날 수 없고 얘는 제거 반응만 일어나게 된다. 여기가 알파탄소니까 여기 베타탄소에 존재하는 수소, 베타 수소를 이용해서 제거 반응이 일어나죠. E2 제거 반응. 강한 거니까 E2 제거 반응으로 진행이 됩니다. 생성물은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B번은 지금 할로젠 알킬은 지금 2차입니다. 여기 구조로 다시 한번 이제 골격 구조를 그려보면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에 이제 chloride가 결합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2차예요. 2차 할로젠 알킬이고 OH-는 강한 친핵체이면서 강한 염기입니다. 그래서 얘는 치환 반응도 일어날 수 있고, 이제 강한 거니까 치환 반응이라고 보면은 SN2 반응도 일어날 수 있고 E2 반응도 일어날 수 있어요. 근데 뭐가 더 주다? 제거 반응이 주 생성물이 됩니다. 자, 치환 반응 생성물의 경우는 이쪽에 chloride가 OH기로 바뀐 거니까 이건 뭐 구조가 하나만 존재하겠죠. 자, 이렇게 존재할 수 있고, 제거 반응의 경우에는 여기가 지금 알파 탄소가 되니까 베타 수소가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거든. 근데 물론 여기에 수소가 제거되는 게 더 우세하게 생성될 수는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는 뭐 여기를 공격하는 데 있어서 문제는 거의 없을 거기 때문에 여기 수소가 제거된 화합물, 요게 이제 제거 생성물로 얻어진다. 뭐다? 얘가 주생성물이다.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자, C번을 보시면 지금 여기는 3차예요. 3차 할로젠 알킬이고 얘는 에탄올이죠. 얘는 약한 친핵체이면서 약염기예요. 3차니까 얘는 전형적인 뭐겠어요? SN1 반응. SN1 반응은 반드시 E1 반응과 같이 혼합물로 얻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 구조를 중간차로 잠깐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거든요. 여기가 에틸기니까 자, 요게 얻어지거든. 자, 그럼 여기서 만약에 치환 반응으로 진행이 된다. SN1 반응으로. 에탄으로 공격을 하는 거니까 그 생성물은 여기가 O, E, T기가 되고 유화물이 생성이 될 거예요. 자, 근데 만약에 이제 E1 반응으로 진행된다. 여기가 알파 탄소였으니까 베타 탄소가 여기, 물론 여기는 동일하니까 표현하지 않을게요. 여기도 있어요. 자, 그럼 이 경우는 물론 짜이체프 생성물이 주 생성물로 얻어지니까 그거는 우리 구조 그려놓고 찾아볼게요. 자, 이중결합이 이렇게 그려질 수 있죠. 유화물, 그리고 제거 반응 생성물로서 유화물도 얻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얘는 하나, 둘, 세 개, 3치환. 얘는 하나, 둘, 세 개, 얘도 3치환.
그래서 이 경우는 이제 차수 차이가 존재하진 않는데 보통 통상적으로는 이제 고리 내부 쪽에 이중결합이 존재하는 거, 왼쪽 편의 구조죠. 이게 에너지적으로는 좀 더 유리하다고 하기 때문에 요 화합물, 제거 반응 생성물 중에서는 요게 좀 더 유리할 것 같아요. 근데 SN1 반응과 E1 반응은 뭐가 더 우세하다? 요거를 확인하기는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 세 가지 형태 화합물이 생성이 될 수 있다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D번은 지금 사용하는 걸 보시면 얘가 OET- 강친핵체이면서 강염기입니다. 근데 할로젠 알킬 3차야. 그럼 치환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친핵체로 쓰일 수는 없고 뭐만? 염기 역할만 하게 되는 거죠. 여기가 알파탄소가 되는 거고, 베타 지금 수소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여기는 뭐 동일하니까 하나만 표현한다라고 봤을 때 지금 여기에 수소가 제거되는 게 가장 주생성물로 얻어지게 되겠죠. 그게 사이체프 룰에 따르는 생성물이 되니까. 자, 그래서 얘는 주생성물의 구조가 유화합물, 그리고 얘가 주예요. 얘는 E2 반응만 일어나니까. 자, 여기가 제거된다라고 보시면 유화합물도 얻어질 수 있겠죠. 근데 얘는 이제 부생성물, 굉장히 적은 비율일 거고, 요게 치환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게 주생성물로 얻어진다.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